어.
날 뜨거운데 타고 오셨어요.
어?
날이 뜨거운데 타고 오셨어요.
나이 구독자 사십칠 명이에요. <laughs> 가입 안 해주네요, 막. 재미도 없고 그러니까. 아니 갑자기 어디 갔다 오는데 사라, 사라졌더라고요, 이게. 빠져요, 이게 근데.
발에 힘을 너무 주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넘어져 같이 찢어지만 않으면 그냥 쉽게 안 빠지는데? 왼쪽으로 넘어진 적 있어요?
어, 오일 색깔. 아니 처음엔 안 그랬는데 오래 타서 시커먼해가지고.
아, 근데 이게 뭐지? limit가 걸려있는 거 아니면은, 그 뭐야, 저기에서 뭐, 고속에서 저분사가 돼서 그런 거야, 인젝터는?
그 이상 기름이 안 들어가게끔 속도가 안 되게끔 돼 있어요. 연료가 그만큼 이상 안 들어가게.
한 백십 정도 땡기는데 갑자기 울컥, 울컥, 울, 울컥 하다가 울컥 하다 그러더라고요.
예. 그 이상 나가면 엔진이 작살나겠죠?
아, 그 이상 나가면, 아, limit,
limit이 아니라 그 이상 기름이 안 들어가게끔 돼 있어요.
그냥, 아.
더 들어간다고 해서 사실 그 이상 나가면은 얘가 사기, 사기 대기라는 거 사기 캐리, 사기 오토바이지.
어, 뭐 가고 있는데 갑자기 막, 뭐, 뭐 limit 걸리는 것처럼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, 아니, 왜 이럴까, 막.
그 이상 나가면 안 되죠. 나가면 기계가 아작이 나겠지.
한번 갔다 오면 한 이백 킬로미터 넘치는 것 같아요. 이백오십에서 막. 주말에 한번 가는데 맨날.
장거리만 주로 뛰세요?
네?
장거리를 많이 뛰시는.
장거리를.
집에 이런 거 없어요?
없죠.
오일 좀 가지고 체인을, 체인을 기름 마르게 않게 좀 쳐주셔야 돼. 아니면 체인이 불규칙적으로 달기도 하고 소음도 많이 발생하고 금방 닳아요. 너무 달리지 마시고 얘가 체인이 중간에 한번 체인 바꾸신 일이 생겨. 체인에 기름이 마르게 해갖고 다니시면 안 돼. 원래 체인 구동 방식은 체인이 항상 기름기가 있게끔 다니셔야 돼요. 그래야지 좀 부드러워지고 잡소리도 덜 나고.
음, 팁 하나 배워갈게요. 전혀 생각 안 했는데, 그런 거. <laughs> 가려져 있으니까.
원래 닦고 들고 기름 치고 하셔야지. <laughs> 그리고 오일샷이 철물점 가시면 이런 거 얘기했는데 오일을 담아서 사실 기름만 쳐주기, 오일이 제일 좋아요.
네.
그리스를 바르면은 안으로 침투가 안 돼. 안에 롤러식으로 돼 있어서.
지금 체인이 기름이 나오면 나중에 여기 요런 데서 체인이 기름이 좀 흐를 거예요. 여기도 튀기도 하고
어, 아, 이- 아, 이 군형이 그런 오일 치는 그런 거였어요? 용도가? 난 그냥 뽀댄 줄 알았는데.
체인 유격도 봐야 되고.
아하. 감사합니다.
사용 설명서에 다 나와 있어요. 안 읽어서 그렇지.
<laughs> 뭐 알아야죠, 뭐, 솔직히.
얘가 다행히 이거 얼마 안 해. 오천 원밖에 안 보여.
이게 장거리를 가다 보니까 병이 생겨, 병이.
예?
병이 생겨, 병이.
<laughs> 예.
기변병이라고. <laughs> 어이씨야, 막.
왜냐면, 아, 아쉽거든, 성능이.
<laughs>
아니, 그래서 여기 만족을 하시지, 만족을 못하면 기변 병이 생겨요.
예. 이게 무슨 병인가 했더니 기변병이었어요, 기변병.
내가 여기 성능에 만족을 못하면 병이 생겨요. 내가 성능을 백 퍼센트를 다 쓰면요, 그게 생겨요.
<laughs>
리터급 타시면 좀 그렇고요. 미들급 중에서 대충 한 육백 씨씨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더 이상 타시면 돼요. 나중에 확실해요. 그럼 얘는 세컨 바이크로 그냥 동네 마실용으로 그냥 냅두시고, 요 근래 요 원주에 하이 타시는 분들이 세컨 바이크로 많이 타세요.
아,
오토바이는 장거리 투어용으로 타고 얘는 가까운데 어디 캠핑 갈 때나 가까운데 어디 놀러 다닐 때.
전 이거 장거리 투어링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마실이라뇨. 그 기아 있어서 다 올라가요.
그렇죠, 다 올라가지.
웬만한데.
얘가 이제
다만, 좀 긴, 그러니까 사 차선 도로에 올라가면은 올라 달리는 게 빠르니까
어떨 때는 그럴 때는 얘가 더 위험한 거예요.
그런가요?
왜냐면 다른 차랑 속도를 좀 맞춰줘야지 안 되는 차인데 차도
그래도 팔십 킬로미터가 꾸준히 나와서.
오일이 만 이천 원이고요. 공부가 칠, 네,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. 예?
많이 내려갔네. 여기는 뭐, 아, 여기. 사장님들이 없나?
이제 공짜 오일 없어요? 끝난 거예요?
그건 하나 십 개월이 지나야지 써먹을 수 있어요. 하나가 남아있어요.
아, 지금 이거는 공짜, 아, 십 개월 이상.
예. 최소한 십 개월 지나야지 써먹을 수 있어요.
아, 그, 그 공짜 오일 하나는요?
예.
싸네요, 오일 가는 건 또.
이게 원래 저희가 서울에서 내려오면 원래 저희가 이거 만 오천 원 받아야 돼요.
아,
근데 공임을 저희가 조금 추가 안 하고 그냥 서울에서 얼마 전에 누가 타고 내려왔는데 오다 왜 이리 싸게 받으세요? 그러더라고요.
어,
그 최소한 만 오천 원 이상 받아요. 많이 받는데 만 팔천 원까지 받아요. 왜냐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점검하면서 옛날에 오일이 좀 비쌌었어요. 한 만 팔천 원, 이만 원 가까이 갔었어. 근데 지금 가격이 좀 다운됐어요. 그리고 저희가 캔으로 쓰면 좀 비싸게 받아야 돼요.
어,
근데 저희가 좀 말통으로 저렇게 받아서 말통으로 갖다 넣어가지고 쓰니까 좀, 좀 다운된 거 맞춰서 원래는 더 받아야지 저희가 말통을 대량으로 쓰고 그래서 싸게 쓰는 건데 그럼 저희가 더 남아야 되는데 그게 공짜가 걸리는 거예요.
음, 또 좋은 거 <laughs> 사장님 감사합니다.
예. <laughs> 예.
갈게요, 또. 십 개월 뒤에. 언제 바꿔요, 이제?
계속 이천 킬로미터 바꾸세요.
이천 킬로미터 계속 바꾸는 거예요?
예, 그래 바꾸시면 그래야지 맞아 체인 점검하고 이게 딱 맞으실 거예요. 예.
아,
아니면 중도에 한번 오셨다가 또 다시 오셔야 되고 뭐 조정하고 막 하면 엇박, 엇박자 났는데 저희가 대충 평균을 보니까 이천 킬로미터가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.
이천 킬로미터. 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예.
갈게요.
예, 수고하십시오.
오, 좋네요.
깜빡이 잘 끄세요. <laughs> 예.
안 켜요?
어디, 어디, 어디 키고 다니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, 의외로.
<laughs> 몰라.
예, 감사합니다.
갈게요.
예, 수고하십시오.
수고하세요.
아, 나 이씨 오토바이가 씨.